2025 기아 모닝, 한국 경차 시장의 절대 강자로 불리는 이 작은 자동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서 젊은 층, 직장인, 그리고 도심 생활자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완벽하게 반영한 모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The Story Hub에서는 2025 기아 모닝이 어떻게 한국 소비자들의 선택을 끌어들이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매력으로 여전히 경차 시장의 중심에 서 있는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기아 모닝을 처음 마주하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작지만 단단한 외관 디자인입니다. 한국 도로 사정을 고려한 컴팩트한 사이즈는 좁은 골목과 주차 공간에서도 부담 없이 움직일 수 있게 해주며 2025년형 모닝은 이전 세대 대비 한층 더 세련된 LED 헤드램프, 입체감 있는 프론트 그릴, 그리고 역동적인 캐릭터 라인을 적용해 작은 차에서도 충분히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작은 차는 심플하다라는 편견을 완전히 깨며 경차에서도 프리미엄 디자인 요소를 적극적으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실내 공간을 보면 더욱 놀라운 점이 많습니다. 차량 크기 대비 넉넉한 헤드룸과 레그룸, 그리고 실용적인 수납 공간들은 혼자 혹은 둘이서 생활하는 소비자들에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스마트폰 무선 연결, 인공지능 음성 명령 기능 등 최신 편의 사양도 충실하게 들어가 있어 작은 차지만 편의성에서는 결코 뒤처지지 않습니다. 특히 한국처럼 도심 중심의 생활 패턴이 많은 나라에서는 경차의 활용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모닝은 적절한 크기의 실용성과 편의성을 모두 담는 데 성공했습니다. 주행 성능은 경차 기준 이상을 보여줍니다. 1.0 가솔린 엔진은 최고 효율을 중심으로 설계되어 도심 주행에서 부드럽고 경쾌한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차체가 가볍기 때문에 출발과 차선 변경에서 스트레스 없이 민첩한 움직임을 보여주며 연비 성능은 특히 많은 소비자들이 모닝을 선택하는 핵심 이유 중 하나입니다. 실제 한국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유류비 부담 없는 진짜 실속형 차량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기름값이 꾸준히 오르는 요즘 연비 좋은 경차의 가치는 더 높아지고 있으며 이 부분에서 모닝은 확실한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안전사양 역시 기아의 최신 기술이 대거 포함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하이빔 보조 등 기존에는 중형차 이상에서 기본이던 기능들이 이제는 경차에서도 충분히 탑재되고 있습니다. 특히 초보 운전자나 처음 차를 구매하는 사회초년생 입장에서는 이런 안전 기술이 주는 심리적 안정감이 상당히 큽니다. 모닝은 단순한 경차를 넘어서 도심형 스마트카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모닝이 특별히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는 경제성입니다. 출고 가격 자체가 부담이 적고 자동차세는 물론 보험료까지 저렴해 유지비 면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을 자랑합니다. 주차비, 톨비, 유류비까지 모든 부분에서 부담이 적기 때문에 첫 차로 선택하기도 좋고 세컨드카로 활용하기에도 매우 적합합니다. 특히 대도시에서 차 한 대 유지하는 데 드는 비용을 생각하면 모닝은 합리적인 선택의 상징 같은 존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기에 더해 모닝은 귀엽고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젊은 여성 소비자들에게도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컬러 옵션 또한 화려하고 개성이 살아있어 자신만의 취향을 드러내기에도 좋습니다. 작은 차라도 스타일은 포기하지 않는 그런 소비자들에게 모닝은 가장 잘 맞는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기아 모닝은 한국 도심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차량 중 하나입니다. 출퇴근은 물론 마트 장보기, 데이트, 카페 이동까지 일상의 모든 패턴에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는 생활 밀착형 자동차라는 점에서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좁은 골목이 많은 한국 도심 구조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차들이 어려워하는 공간에서도 가볍게 빠져나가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2025 기아 모닝 Picanto는 단순히 작아서 좋은 차가 아니라 작은 차만의 장점을 완성도 높게 끌어올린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연비, 안전, 유지비, 실용성까지 모든 요소가 꼼꼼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어 한국 시장에서 경차의 기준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은 차를 고민 중이라면 실속과 스타일, 그리고 경제성을 모두 고려한 모닝은 분명 최우선 후보가 될 만한 모델입니다. The Story Hub에서는 앞으로도 한국 자동차 시장의 인기 모델들을 깊이 있게 분석해 여러분에게 가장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원하시면